자, 최선을 다해. 잡어. 먼저 잡어. 기싸움해. 너 잘하잖아. 그렇지. 아빠 그렇지. 무릎 하나 바꿔. 자, 그립 싸움 지면 안 돼. 소매 싸움 해줘야지. 그렇지. 돌려. 안으로 돌리고 바깥으로 돌리고. 손목을 잡아도 돼. 돌려서 손목을. 그렇지. 잡고. 그렇지. 상체 세우고 무릎 박아놓고. 자, 밑에 다리 올라올 거야. 그렇지. 자, 잘하고 있어. 목에 뜯어도 돼. 불안하면. 왼팔 쭉 펴고 있고. 손가락 잡지 말고. 자, crazy dog pass로 해도 돼. 그렇지. 그렇게 잡아도 돼. 그렇지. 다시 다리 빠지면 close. 예. Close 웬만하면 주지 마. 자, close 주면 안 돼. 목에 뜯고. 올라오잖아. 팔 집어넣어. 빼던 집어넣고 돼. 안 좋아 지금. 어깨 집어넣기는 어깨 집어넣기 패턴해야 돼. 자, 어깨 집어넣기, 더 집어넣기, 팔 빼는. 완벽히 안 걸렸어. 자, 완벽히 안 걸렸어. 더 집어넣어. 다리 올라오던가, 다리 올라오던가.
시간 많이 남았다. 아직 체력 좀 아끼면서.
그렇지. 이거 무릎 안쪽 돌리고 팔꿈치 붙이고 있어야지. 됐어. 한 번 더 H 만들고 대라이만 물어야지. 대라이만 물어야 돼. H 만들면서.
시간 많이 남았어.
야, 왼팔 안으로 먹어줘야지. 왼팔 안 싸움해줘야지. 한번 올라와. 다시 일어나.
한번 지금 해도 돼. 지금 해도 돼. 괜찮아. 한번 해도 돼. 해도 돼. 괜찮아, 해도 돼.
사십 초.
지금 시도하자, 신나. 옆으로 돌아요. 그냥.
이상한 거 쓰지 말고 그립 싸움
다리 세우고 세운 다리 계속 세우고 훅 잡아.
armbar 조심하고, armbar 조심하고 호흡해. 이 분 오십 초야. 유상아, 손싸움 해줘야 돼.
끌었을 때 위에다 치워도 괜찮아.
세워.
치워도 괜찮아. 오케이.
유상아, 너 아무것도 안 하고 그렇지, 일어나, 일어나. 어, armbar 올라오고 지금! 일어나. 그렇지. 다리 넘어가고 왼다리. 그렇지. 좋았어. 됐어. 다시. 유상아, 그 다리 죽여야 돼. 밑에 다리부터 죽여. 그렇지. 그렇지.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그렇지. 다리 죽여.
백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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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으로.
잘하고 있어. 유상아, 넘어가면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다시 스탠드.
어디야, 어디야? 오케이. 어디야? 유상아, 가져가. 유상아, 집중해. 호흡해.
지쳤어. 빨리 해 지금.
유상아.
지쳤잖아. 왜 기다려?
야, 이 분 남았다. 오케이. Close, 유상 close 먼저 잡아.
무릎 죽여.
유상아, close 스택 들어오잖아.
나이스. 그렇지.
유상아, 살려, 살려. 밀어내. 골반 밀어내. 그렇지. 그립 뜯어오고. 자, close 잡아. 안돼, 안돼, 안돼. 무릎 집어넣어. 아직, 아직. 그렇지. 잘하고 있어.
끝까지.
아직 없어. 다리 잡고 일어나.
계속, 계속.
유상아, 다리 잡 백 주면 안 돼. 백 주면 안 돼. 백 주면 안 돼.
어떻게든 더 승부야 타고 올라가서.
자, 오른팔 빼내. 왼팔 빼내.
타고 올라가야 된다.
자, 엉덩이 높게 들고.
타고 올라가야 돼.
자, 훅 주면 안 돼. 훅 주지 말고. 아직이야, 아직이야. 아직 할 수 있어. 훅 주지 마. 손, 손 먹히지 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다리 꼬지 말고, 다리 꼬지 말고. 오케이.
우선 다리 꼬면 공격 한번 하고 목 방어. Escape부터 해. 잘, 역전할 수 있어, 역전. 머리 빼내고 머리 밑으로 나가. 팔 밑으로 만들고.
팔 못 빼게 하고. 그렇지. 다리 확실하게.
그렇지. 거기 한번 꺾으면서 머리 매트에 고정.
다리 꺾이지 않게 조심하고.
마운트 준다는 생각으로 하면서 나와야 돼.
일 분 남았어. 제거해.
유상아, 포기하지 마.
손으로 한 손 제거해.
앵클 lock 있어. 할 수 있어. 유상아, 일단 close나 돌아서 나와야 돼.
그렇지.
돌아, 돌아, 누가 돌아. 마운트 준다는 생각으로 마운트 줘도 되니까.
올라가, 올라가.
하프 가드 만들어.
하프 가드 먹히면 안 돼. 하프 주지 말고. 그렇지. 어떤 파. 까비. 파서 계속 파.
유상아, 한 번 해서. 유상아, 마지막이야.
머리 pressure. 머리.
유상아, 겨드랑이 한 거 머리로 가야 돼.
머리 pressure해서. 그렇지. 급하게 하지 말고 더 눌러.
유상아, Escape, escape.
그렇지.
돌아, 힘 써야 돼.
오케이. 삼 분 더 남았어.
이십 초 빨리.
올라가. 승부야 이제 적극적으로 해.
네, 움직여. Brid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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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idge.
십오 초. 적극적으로 해. 괜찮아.
그렇지, 됐어. 그렇게 나와, 나와, 나와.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팔 먹어. 그렇지. 그쪽 팔 먹어야지. 그쪽 팔.
빨리 일어나세요.